생각하면서 앉으라고 하고 강아지 소리를 내면 제가 진짜 앉는다?
어, 어, 해봐.
예성아, 놔! 예성아, 발레 하니? 멍멍아. 진짜지? 안 잤지?
아니야, 왜 그러다가
왜 잘랬지? 진짜!
잠바 찢어진다 그러면.
아, 진짜 안 잤지?
어, 안 좋네. 지훈이랑 마음이 통했네.
망망, 망망. 매달려! 매달렸지?
어, 그러네. 예성이 말도 잘 듣네.
예빵요, 예빵요, 예빵이 강아, 새끼 강아지야.
<laughs> 예담이가 엉아 새끼 강아지야? 야, 그렇게 하면 안 돼, 지훈아.
여기 새끼 강아지 한 명 더 있다.
아이,
내 거는. 아니, 이거는 저기로 못 가. 어? 이것도 같이 있었지?
어.
내 거는 못 가.
네 것도 갈 수 있어.
네. 되지? 되지? 야, 우리 모두 다 되는 거래. 근데 저기 뭐 하는 거야?
몰라, 지훈 혼자 내려가는데?
우리 새끼 강아지. 우리 새끼 강아지. 아, 네, 네. 왜 싫어? 싫어? 왜 싫어?
얘는? 하나님이 주셔서.
여기 말고는 내가 서 있을 자리가 더 이상 없어. 그럼 내가 해볼래. 싫어.
봐봐. 지.
까줘봐, 그러면은.
엄마, 이거 여기 이렇게. 어머, 어머. 요즘 봐. 이게 씨앗이야. 맞아, 누나.
씨앗이야.
누나, 이거, 씨앗이야. 봐봐. 알았어, 알았어. 누나가 다 심어. 이거. 그리고, 엄마, 여기 씨앗이야. 어디 줘봐.
어.
아니, 누나가 까줄게.